윤석열 대통령이 취임 이 주년 맞아서 기자회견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지율이 오를지는 잘 모르겠어요. 대통령께서 지금까지의 과오를 솔직하게 얘기하시면 보수층 표가 빠질 거고요.
네.
그 솔직하게 고백하고 사과하고 아주 명확하게 되지 않으면 중도층 표는 또 안 와요. 그러면은 중도층도 잡기 어렵고 지금 보수 지지층까지 흔들리게 되는 국면 갈 수 있거든요. 이분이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참모가 저는 한두 명도 없는 것 같아요.
아.
윤석열 정권이 마무리된다면 역사책에 그렇게 쓸 것 같거든요. 공정과 상식을 기치로 내걸고 집권에 성공한 초보 정치인이지만 공정과 상식을 배신했다.
음, 앞에 회견장에 천하람 당선자가 앉아 계셨다면 어떤 질문 먼저 드리고 싶으세요?
네. 할 게 너무 많은데 <laughs> 죄가 없으면 채상병 그 왜 안 받냐고 물어보고 싶어요.
음.
채상병 사건은 아무리 봐도 저는 이해가 안 돼요. 그냥 까놓고 얘기하면 빨리 하라는 게 저는 민심이라 생각합니다.
음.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 이 주년 맞아서 기자회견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윤 대통령이 회견을 기점으로 유의미한 변화를 좀 보일 거라고 보시나요?
네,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지지율. 네.
네, 지지율이 오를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폭탄이 너무 많아요. 대통령께서 지금까지의 과오를 솔직하게 얘기하시면 보수층 표가 빠질 거고요.
네.
그 솔직하게 고백하고 사과하고 앞으로 바꾸겠습니다 하는 게 아주 명확하게 되지 않으면 중도층 표는 또 안 와요. 그래서 소통한다고 해서 지금 지지율이 오르기가 매우 어려운 국면이다.
어렵다.
음. 왜냐하면 지금 어, 보수 지지층, 특히 지금 윤석열 대통령 아직까지 콘크리트 지지 비슷하게 남아 계시는 지지층의 세계관이라고 하는 게 대통령이 잘못이 없고 이 약간 좌파 언론 내지는 뭐 이 이재명의 민주당 이런 데서 대통령을 악마화해놨다.
네.
영부인을 악마화해놓은 것이다라는 세계관 같은 것들이 있고, 그렇죠.
음. 내 잘못은 없다.
우리가 다 우리 대통령 막 세력도 없고 그 국민의힘 잘 보필도 못하고 뭐 보호도 못 해주고 저 무능한 국민의힘 해가지고 우리 대통령이 참 고생이 많으시다라는 세계관으로 지금 지탱이 되고 있는데 갑자기 대통령께서 사실 지금까지 채상병도 그렇고 뭐 김건희 여사 뭐 명품백도 그렇고 다 잘못입니다 이래버리면 약간 그때부터 보수 지지층도 야 이게 그럼 내가 지금까지 옳다고 믿고 지지했던 사람이 이렇게 잘못투성이었나?
음. 네. 오, 흔들리겠네.
오히려 흔들려요.
음.
그 그게 정말 진솔한 자기 반성 플러스 뭐 어떤 어 뭔가 통치 방식의 극단적인 변화 이런 거라면 중도층이 돌아올 수 있겠지만 솔직히 사람 잘 안 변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중도층도 잡기 어렵고 지금 보수 지지층까지 흔들리게 되는 국면 갈 수 있거든요. 이재명 대표 만난 것도 사실 그런 거예요. 이재명 대표 만났을 때도 보수 지지층에서는 우리가 지금까지 세계관에서는 이재명은 상종도 하면 안 되는 불가촉 천민 같은 범죄자인데
음.
피의자. 네.
대통령이 왜 그 사람을 만나가지고 정당화를 해주냐.
음. 음.
그래가지고 저는 오히려 보수 지지층 최근에 티케이 지지율도 막 빠지고 막 이런 조사들 나오는 것도 저는 그런 지점들이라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요약하면 어, 대통령 지지층에게 만들어 놓은 세계관이라고 하는 게 대통령은 잘못이 없고 이재명 조국은 악마고 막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그걸 건드리기도 굉장히 취약한 상황이다.
음.
음.
되게 조심스럽게 해야 될 거다. 어, 이런 말하면 정말 싸가지 없고 비례대표 당선자 나부랭이가 이런 소리 하는 거 주제 넘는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유, 네.
저는 오늘 조선일보의 김대중 주필 말씀을 대통령께서 한번 곱씹어 보셔야 된다 생각합니다.
음.
어, 어떤 내용일까요?
그게 이제 임기에 연연할 필요 없다.
어.
사실상 하야까지도 각오해야 된다라는 취지의 김대중 주필의 말씀이신데
음.
네.
총선 전에도 하셨고 이번에 또 하셨는데 저는 되게 아쉬운 게 윤석열 대통령을 진정으로 위해가지고 이분이 역사책에 어떻게 기록될까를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참모가 저는 한두 명도 없는 것 같아요.
아.
윤석열 정권이 마무리된다면 역사책에 그렇게 쓸 것 같거든요. 공정과 상식을 기치로 내걸고 집권에 성공한 초보 정치인이지만 공정과 상식을 배신했다.
음.
음.
어우, 뼈 아프네요.
한국, 네, 한국 정치의 정치 초보는 결코 대선, 대통령이 돼선 안 된다는 교훈을 남겼다.
아.
이런 식의 서술들이 될 것 같아요.
현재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아니야?
근데 저는 정말로 어쨌든 모든 정권이라고 하는 것이 대한민국 사회에 우리 국가에 뭔가 남기는 긍정적인 면이 있어야 되는
네.
음.
그렇죠.
것이고 저는 지금 봐서는 참 그게 안 떠올라서
음.
음.
파격적인 카드가 나와줘야 된다.
네.
그게 단순히 민주당 총, 출신 총리 좀 하고 장관 몇 자리 주고 한다고 될 수 있는 수준을 저는 이미 넘어섰다고 생각합니다.
그걸로. 그거 변화를 보여줄 수 있는 어쨌든 첫 시발점이라고 할까요? 이 처음 지금 앞두고 있는 게 바로 이번 주 목요일에 있을 회견이라고
네.
음.
보시는 거죠. 그만큼 중요하기도 하고요. 굉장히 오랜만에 열린 회견이기도 하고.
네, 제대로 질문 받으시면 아주 재밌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럼 그 앞에 회견장에 천하람 당선자가 앉아 계셨다면 어떤 질문 먼저 드리고 싶으세요?
네. 할 게 너무 많은데 <laughs> 저는 굳이 따지면 네, 죄가 없으면 채상병 그거 왜 안 받냐고 물어보고
가장 우선적인 거. 응.
음, 채상병이군요.
싶어요. 네, 저는 진짜 솔직히 잘 이해가 안 돼요. 제가 김건희 여사 감싸시는 거는
네.
음.
이해도 되고 인간적으로는 뭐, 뭐 약간 뭐 그러실 수 있겠다 생각되는 면들이 있어요.
네.
근데 채상병 사건은 아무리 봐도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예.
솔직히 얘기하면.
다.
네.
천 당선인 그건 어떻게 생각해요?
음.
공수처에서 지금 강도 높은 수사를 하고 있다.
음.
좀만 기다려보자.
음.
그렇죠.
공수처 수사가 한 이, 삼 개월, 어차피 특검법도 바로 진행 못하는 거니까 한 뭐 칠월 달, 팔월 달에라도 그때 공수처 수사 결과도 미진하면 그때는 특검법 하시라.
음.
어, 여야 간에 합의해서 그때는 대부분 수용할 테니까 해도 좋다. 이, 이 의견에 대해서는, 주장에 대해서는.
이 가능성도 있죠.
뭐 저는 국민의힘에서 할 수 있는 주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어, 할 수 있는 주장이라고 생각하고 다만 우리나라에서 특검이라고 하는 게 항상 조사가 그럼 완벽하게 마무리되고 했느냐라고
어,
음.
하면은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항상 논의는 늘 당연히 그 전에 나옵니다.
음,
논의는 그 전에 나오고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상황에서 논의하고 통과시키는데도 시간이 걸려요.
네.
그러면 이게 예를 들면 공수처 수사를 보고 그때 논의하고 법안에 대해서 통과 여부를 결정하자라고 하게 되면 또 시간들이 굉장히 미뤄지거든요. 지금 이제 채상병 사건의 진실과 관련해서 여러 증거가 또 산재되는 또 흩어지는 면들도 있고 그냥 까놓고 얘기하면 빨리 하라는 게 저는 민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리고 국민의힘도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늘 약간 서로서로 내로남불이 있는데 국민의힘은 언제는 뭐 공수처 무능하고 의미 없고 없애야 되는 기관이다라고 해놓고 이제는 와가지고 공수처 조사 결과 봐야 된다.
음.
이게 약간 이상하기도 하고 반대로 민주당도 야 그 공수처 그 우리 공, 고위공직자 수사하려면 꼭 필요해 이랬다가 이제는 공수처 수사 기다리지 말고 빨리 하자.
음.
이것도 이상한 건 맞는데 다 내로남불성이 있지만 그래도 지금 국민들께서는 이게 단순히 이제 진상규명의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 은폐 의혹까지 강하게 제기되고 있는 권력형 게이트로 사실 저는 비화가 이미 됐다고
네. 음.
음.
보거든요.
네.
이종섭 대사 호주로 도피시키고 이런 부분들 그런 것들까지 나온 이상은 결국은 공수처보다는 특검이 더 그 격에 맞는 수사가 아닌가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음. 거부권을 행사할 것처럼 이제 보이잖아요.
하시겠죠? 네.
정진석 비서실장이 한 말을 봤을 때. 그럴 경우에는 이제 국회로 다시 돌아올 텐데 그때 결과는 어떻게 예상하세요?
저는 이번에 뒤집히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이십일 대 국회 안에서.
일단 뭐 본회의가 또 열릴지부터도 좀 애매하지만 열린다 쳐도 반란표가 그 정도 많이 나올까?
네. 음.
네, 국민의힘 사이드에서 저는 사실은 좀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낙선, 낙천, 낙선하신 분들이 화는 나 있을 텐데 그분들 되게 약간 몸살이는 스타일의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요. 쉰다섯 분 정도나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그게 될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아.
오히려 이십이 대에서 어, 백팔 명밖에 안 되니까 국민의힘 소속 의원이 그때는 조금 한 번 더 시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그런데 궁금한 건 이거예요. 대통령이 과연 격분을 했을까? 어떤 격분을 했을까? 그건 말이야. 왜 그거 어? 말이 돼? 그것도 저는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고, 그러면 격분을 했다 하더라도 그런 내용이 외부로 나가는 것도 이상하고, 또 하나는 짧게 여쭤볼게요. 지난번에 총선 평가에서 김종혁 지금 조직부총장이죠.
음.
낙선을 했는데 그 이야기를 했어요. 뭐 매번 보도마다 윤석열 대통령이 격분했다
음.
경로, 경로.
격분했다.
네.
그러니까 격, 격분하고 격노한 게 맞는 건지, 그리고 그게 이렇게 외부로 그게 나가는 것도 저는 이상하고, 그 이야기가 외부로 나가는 것도 어떻게 된 겁니까?
음.
정말 격분과 격노가 있는 겁니까? 뭐 천하람 당선인이 가지고 있는 안테나로 촉각을 세워서 확인을 해봤을 때는 너무 이게 과장된 겁니까? 그게 또 이, 이런 이야기가 새 나가는 이유는 또 뭡니까?
윤석열 정권 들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들어 이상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음. 어떤
그리고 슬프게도 이상한 얘기가 돌면 대부분 맞습니다. 제가 알기로.
맞아요.
부산 출신의 이번에 불출마를 선언한 장모 의원 누군지 바로 아시겠죠?
네.
그분도 최근에 사석에서 그런 얘기를 하셨다고 전해져요. 저도 뭐 정확히 모르는데 하, 대통령님 모시기가 참 힘들다.
네.
어.
음.
네. 그러니까 저도
핵심 친윤 그분도 그렇게 얘기를 하면.
약간 한숨을 쉬시면서 참 힘들다라는 얘기를 했다고 저도 전해 들었습니다. 정확하지 않습니다. 이건 그냥 저의 전언이고.
예.
그런 상황일 정도로 최근에 지금 뭐 검찰 후배들과의 관계도 예전 같지 않은 거 아니냐 이런 보도들도 새어 나오고 있는데 그분들과도 또 격노와 격분 같은 것들을 서로 막 이렇게 했다는 설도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검찰과의 갈등설.
저도 뭐 정확히 모릅니다.
네.
근데 제가 대통령실에서 근무하던 분들 얘기를 많이 들어보면 대통령께서 본인 뜻대로 이게 안 흘러가는 거에 대해 가지고 굉장히 답답함을 많이 토로하시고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화도 많이 내시게 된다고 합니다.
음.
대통령께서 화내시면은 사실 그게 받아들인 입장에서 굉장히 크게 느끼잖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채상병 사건 같은 경우도 우리도 뭐 확인된 거는 없, 아직 없지만 예를 들면 장관이 결재를 이미 했던 거를 뭐 다시 바꿔가지고 사단장은 빼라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이 나오고 막 한다는 게 결국은 그게 어떤 대통령의 입김이 아니고서는 쉽사리 좀 설명이 어려운 건 아니냐.
음.
음.
그리고 대통령께서 이런 식으로 사고가 날 때마다 최고 지휘자에게 책임을 물으면 누가 남아나냐라는 얘기를 했다는 것들이 구체적으로 좀 전해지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의구심을 좀 많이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